형을 깎아주는 거에는요, 두 가지 방법이 크게 있어요.
네.
하나는 판사가 그냥 깎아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
그냥요?
네, 어떻게 깎아주냐면, 야, 이거 너 보니까 반성도 하고 있고 피해자랑 합의도 했고 그러니까 한 번은 깎아줄게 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작량감경이라고 불러요.
네. 네.
이거는 판사 맘입니다. 자백하고 한다고 해서 무조건 다 깎아주는 건 아니지만 자백하고 합의하면 보통 한 번은 깎아줘요.
네.
그러면 법정형이 예컨대 7년 이상, 이게 법정형의 하한이잖아요.
네.
하한을 절반을 깎아줍니다. 그래서 3년 6월 이상으로 깎아줄 수 있어.
음.
그러면 이거는 집행유예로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.
네.
3년이 돼야 되니까.
네.
그럼 이거를 한 번 더 깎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를 변호사는 사실 고민해야 돼요. 그러면 깎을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법률상 감경이라는 게 있습니다.
아, 네.
이러이런 사유가 있으면 무조건 깎아줘야 돼요.
음.